저는 여러분과 함께 오늘 우리와 함께 한 자가 저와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람 왕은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를 포로로 잡기를 간청하고 수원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왜냐하면 아람 왕이 여러 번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파멸시키려고 계획을 세우고 대군대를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습격할 때마다 이스라엘 왕이 미리 알고 군대를 가지고 와서 아람 왕이 오는 길목을 딱 지키고서 아람 왕의 모든 공격을 저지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한두 번이 아닌지라 너무 답답해서 아람 왕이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알아본 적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는 하나님의 종이 있어서 그가 벌써 그 영으로 아람 왕이 침실에서 자기 마음으로 계획하는 것까지 다 알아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낱낱이 고함으로 이스라엘 왕이 그 정보를 얻어서 아람 왕을 미리 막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람 왕은 계획을 세우고 엘리사를 포로로 잡으려고 생각하고 있다가 하루는 엘리사가 도단성에 거한다는 말을 듣고 밤새 그 대군대를 동원해서 그 도단성을 겹겹이 둘러싸서 쥐새끼 한 마리도 도망치지 못하게 하고 아침이 되기를 기다렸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엘리사의 종이 일어나서 바깥에 나와보고 그만 혼비백산했습니다. 온 도단성 주위에 첩첩이 아람의 군대의 깃발이 하늘을 찌를 듯하고 아람의 병사들과 전차들이 꽉 둘러찼습니다. 그래서 그는 벌벌 떨면서 주인에게 들어와서 말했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그 말을 듣자 엘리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려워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그러고 난 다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저 종의 눈을 열게 하여 주셔서 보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그 종의 눈을 열매 종이 쳐다보니까 저 아람 군대와 엘리사 사이에 하늘에 보내온 불말과 불병거가 산과 들에 가득하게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보자 엘리사의 종은 용기 백배하고 마음에 담대한 마음을 얻었었습니다. 우리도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위대한 은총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첫째로 여러분, 우리들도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원수들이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태어날 때부터 벌써 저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둘러싸듯이 여러분과 나는 원수에게 둘러싸여서 오늘 이 시간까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원수란 무엇일까요? 우리들의 원수는 죄입니다. 죄는 무자비하게 우리를 하나님 중심에서 인간 중심으로 끌어내려서 인본주의적으로만 살게 합니다. 마치 온 천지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생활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인간은 기회만 얻으면 윤리와 도덕을 짓밟아버리고 양심을 거슬려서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오늘날 하나님이 없는 세계 속에서 사람들이 진실로 그 양심대로 살 수 있는 힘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 세상이 부패하고 죄악이 관영한 세상이 되고 만 것입니다. 아무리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해도 우리는 끊임없이 유혹을 당하고 죄에 잡히고 죄의 포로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의 원수 때문에 몸서리치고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 주위에는 끊임없이 병이 와서 우리를 물고 찢고 도둑질하고 죽입니다. 여러분, 마치 병은 전갈처럼 우리를 물고 찢습니다. 오늘날에 와서는 우리 한국에도 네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병이 들었다면 암이 걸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암 노이로제에 걸려 있습니다. 어떻게 된 연고인지 옛날에는 암이 걸렸다면 50세 이상 되어야 암이 걸렸는데 이제는 20대, 30대가 암이 걸려서 처참한 정경이 되어서 찾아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오늘날 병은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병이 들어보지 않은 사람은 병의 고통과 그 절망상황을 정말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병은 우리에게 둘러진쳐서 우리에게 고통과 괴로움과 절망을 가져옵니다. 이도 우리의 원수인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생활고와 저주가 또 우리를 둘러진치고 있습니다. 굶주리고 헐벗고 낭패와 실망을 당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을 가져온지 압니까? 배를 고파보지 않은 사람은 배고픔의 슬픔을 모릅니다. 여러분, 헐벗고 있을 곳이 없어 방황해보지 않은 사람은 얼마나 그 좌절되고 절망된지를 알지 못합니다. 오늘날 아프리카 지구에는 지금 굶주림이 휩쓸어서 수많은 사람이 굶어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생활고와 저주란 것은 마치 원수와 같이 우리를 둘러진치고 우리를 고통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앉아서 우리가 예배하고 있지만 우리 한국도 오늘 우리 4천만 동포가 400억 불 이상의 빚을 짊어지고 태어날 때부터 벌써 100만 원 이상의 빚을 지고 우리는 태어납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전 민족은 빚진 사람들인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벌써 국가빚 100만 원 이상을 걸머쥐고 삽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면 우리는 빚더미 위에 올라가고 말 것인 것입니다. 저는 심히 마음이 우려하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속히 이 세상 사람들이 사는 식으로 사치와 연락을 하지 말고 금금전략에서 400억 불이 넘는 외국에 걸머진 빚을 우리가 갚아야 민족으로서의 긍지를 가지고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 미움은 여러분 우리 주위를 휩싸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슴 속에 시기, 분노, 분쟁, 싸움, 전쟁, 살상 같은 이런 미움이 마치 지옥불같이 타고 있습니다. 이 미움 때문에 오늘날 세상이 얼마나 소랑스러우며 얼마나 많은 가정이 파괴되고 얼마나 많은 나라와 나라가 싸워서 수많은 인명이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공포도 여전히 한 가지입니다. 현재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공포는 마치 밤에 다가오는 무서운 울음소리같이 우리 심령을 외쳐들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찢고 있습니다. 불안과 초조에 떨게 합니다. 좌절감과 절망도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종국적으로 와서 우리는 아무래도 이길 수 없는 죽음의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죽음은 어느 누구에게도 다가와서 인생을 다 산산이 깨뜨려버리고 빼앗아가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엘리사를 잡으려고 겹겹이 진을 친친 아람 군대와 흡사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어떠한 사람도 오늘 제가 말한 이러한 삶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원수에게서 피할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과학을 발전시키고 문화를 창달시키고 사회생활을 부유케 한다 해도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원수에서 우리 스스로를 완전히 자유케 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우리를 이 원수에서 해방시키고 자유시켜 줄까요? 우리의 엘리사는 어디에 있나요? 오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우리는 누구에게 가서 이 부르짖음을 외쳐야 될까요? 오늘 둘째로 내가 여러분께 말씀하고 싶은 것은 우리도 우리의 엘리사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엘리사의 종에게는 엘리사가 있어서 우리와 같이 계시니까 저들과 같이 보다 많다고 말한 것처럼 여러분과 나도 이 원수에 둘러싸여서 도적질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는 어려운 고초 가운데 있지만 우리의 엘리사에게 찾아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엘리사는 누굴까요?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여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사 승천하사 지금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나사렛 예수께서 여러분과 나의 엘리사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엘리사 예수께서는 우리 보고 손을 내밀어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니라. 오늘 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여 원컨대 저들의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여러분, 원래 아담은 두 눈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았습니다. 그런 육신의 눈만 가지고서 사물을 바라보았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영의 눈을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녁 서늘할 때 하나님께서 동산에 나타나시면 하나님과 함께 손을 잡고 대화하면서 그들은 영적인 눈을 가졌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하나님을 반역하여 타락하였을 때 그의 영의 눈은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영이 죽자 영의 눈은 잃어버리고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육신의 눈만 가지고 살았었습니다. 그 후손인 여러분과 나에게는 육신의 눈밖에는 없었습니다. 우리는 눈으로 보는 것밖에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수에게 둘러싸여 이 엘리사의 종처럼 오 주여 우리는 어찌하리까, 우리는 어찌하리까, 이제는 우리는 이와 같은 상태에서 절망하고 죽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둘러싼 죄를 보십시오. 병을 보십시오. 생활고와 저주, 미움, 공포, 좌절감, 절망, 죽음이 마치 아귀와 같이 우리를 둘러싸고 물고 찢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찌할까요? 우리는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여러분과 나에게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니고데모가 예수께 밤에 찾아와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이여, 선생은 하늘에서 오신 분이 틀림이 없습니다. 하늘에서 오시지 않고는 이런 일을 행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기를, 이 사람아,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늘나라를 볼 수 없나니라.
오늘날 여러분과 나도 예수 앞에 나와서 거듭나지 아니하고는 이 영안이 열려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무슨 종교를 받아들이는 것도 아니요, 윤리와 도덕적인 좋은 행실을 함으로 눈이 열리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죄를 짓고 불의하며 추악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해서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여 몸 찢고 피를 흘려주신 나사렛 예수 앞에 나올 때 그 보혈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나의 죄가 용서함을 받고, 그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듭나서 영생을 하게 되면 우리 영의 눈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영의 눈을 뜨지 않은 사람은 하늘나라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합니다. 저는 오직 둘러싸인 원수들밖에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개하고 아버지 앞에 나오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영의 눈을 뜨게서 보게 합니다. 영의 눈을 떠서 무엇을 볼까요? 우리 주위에 둘러싸인 원수보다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는 하나님의 은총이 더 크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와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원수보다 우리와 같이 한 자가 더 많도록 만들어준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말한 것처럼 저들보다도 우리와 같이 계신 자가 더 많다고 하는 이와 같은 확신을 얻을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놀라운 평안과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우리를 둘러 진치고 우리를 돌봐주실 우리 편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될 것인 것입니다. 누가 우리 편일까요? 십자가를 통하여 죄의 용서와 의가 우리를 위해서 나래를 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나오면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가 하나도 남김없이 그 속에서 다 청산되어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죄를 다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모두 다 도말시켜버리고 말았기 때문에 오늘 용서와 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여러분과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죄 지은 그대로 못난 그대로지만은 십자가 밑에 나오면 하나님께서 그 피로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용서와 의로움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이 설 수 있는 자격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용서와 의로서 둘러 진쳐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또 십자가 앞에 나오면 여러분과 나에게는 치료의 은혜가 그 속에서 날개를 펴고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덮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이 세상에 수없이 많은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은 성경에는 밝히 말씀하기를 저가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의 병을 짊어지고 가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가 채찍에 맞았으므로 너희가 병고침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또 주님께서는 그 위대한 능력으로 병고침을 주시는 것입니다. 나는 얼마 전에 이런 간증을 들었었습니다. 서울대학 병원에 입원한 한 젊은 청년인데 뇌암이 걸려서 뇌종양으로 병원에서 퇴원하라고 했었습니다. 절망에 처해서 갈 데 올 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소문해서 성도들의 안내를 받아서 조영목 목사님 집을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감히 우리 집은 찾아오지 못하고 조영목 목사님 집에 찾아가가지고서 밤에 주무시는 것을 깨워서 그래서 간단히 안수를 받았습니다. 반신불수가 되어서 움직이지 못하는데 기도를 받고 문간에 나오자마자 오른손이 올라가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저히 의학적으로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 이제는 뇌 종양이 다 사라지고 살아나셨습니다. 이제는 건강을 얻으셨습니다. 이러한 것은 오늘날 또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얼마나 위대한 역사를 베풀어 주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치료는 우리 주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 편으로서 우리를 둘러 진치고 있는 것입니다. 저주에서 우리는 해방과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관을 쓰시고 십자가에 못 박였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다고 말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내가 오늘 이 시간에 모두 다 저주에서 속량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되고 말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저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저희 가난하심으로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능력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기를 원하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저주에서 해방과 축복의 날개를 펴고 우리를 지키려 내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또한 우리에게 넘칩니다. 미움으로 꽉 들어찬 세계 속에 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은받으어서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서 우리 부모, 형제, 처제를 사랑하고 우리 이웃과 원수까지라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또 믿음의 평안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통해서 믿음이 우리에게 나가와서 믿음이 날개를 펴고 우리를 품어주는 것입니다. 이름으로 말미암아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어도 우리는 믿음 위에 굳세게 서서 믿습니다로 나갈 수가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을 알고 추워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것은 그 자체로 좋아서 좋고 좋지 않은 것은 종국적으로 가서 하나님께서 합동하여 유익이 되게 만들어줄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보고 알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평안이 우리를 둘러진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이 와서 우리를 좌절감에서 지켜내줍니다. 바울 선생은 말씀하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치 못하심이 없다고 말한 것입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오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심으로 우리는 좌절감에 짓눌려서 인생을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죽음조차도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은 십자가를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천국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는 사망을 비웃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생과 천국을 가슴 속에 누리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가 만일 눈을 뜨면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 편으로 우리를 도우기 위해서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이 원수와 우리 사이를 둘러 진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의의 위대한 힘과 치료와 저주에서 해방과 축복과 십자가의 사랑과 믿음과 평안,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능력과 영생과 천국이 여러분과 나를 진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께서 그리스도 앞에서 영안을 열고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께 다가와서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게 하기를 위해서 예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얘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고 예수님은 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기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럼 셋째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성경은 말씀하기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엘리사의 삶이란 믿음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과 나의 삶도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어디에 있을까요? 믿지 않는 사람은 감각을 가지고 살고 믿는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여러분, 무엇을 믿을까요? 여러분, 믿는다는 것은 영적 사실을 밝히 믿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세상에서 보고 듣고 생각하고 체험한 것을 믿지만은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이 영적인 사실을 믿습니다. 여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허락해 주신 이 영적인 사실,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사는 것입니다. 세상 눈에 안 보여도 좋습니다. 세상 귀에 안 들리도 좋습니다. 세상 사람처럼 손으로 못 만져도 좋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져도 1.1획도 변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을 영원히 하늘에 높이 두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말씀을 모든 주의 이름 위에 높이셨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거역되거나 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과 내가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찾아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기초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무엇을 믿나요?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지 나의 감각이나 나의 느낌을 믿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영적인 사실을 밝히 바라봐야 될 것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마음이 새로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옛날 마음 그대로 늘 불안, 초조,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이제는 적극적이고 긍정적이며 창조적이고 생산적이며 진취적이 될 것을 마음에 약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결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 것을 마음에 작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나갈 것을 마음속에 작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는 주님께서 거듭거듭 여호수아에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마음을 지극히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날 주를 믿고 마음이 새로워진 사람은 마음이 강하고 담대하여 주의 말씀을 믿고 두려워 말고 주춤주춤하지 말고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의인이 하나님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면 하나님 말씀에 항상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그러므로 주일 교회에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될 것이요, 수요일 날 또 말씀을 들어야 될 것이요, 내가 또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자꾸 듣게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귀로 들을 때 이것이 마음속에 믿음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늘 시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입으로 늘 못 살겠다, 안 된다, 못한다, 절망이다, 나는 할 수 없다고 말하지 말고 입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늘 시인해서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다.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 하나님께서 나와 같이 계심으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해주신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여러분께서 하나님 말씀을 늘 입으로 시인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입에서 하나님 말씀이 떠나지 말도록 여러분께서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날 너무나 많은 신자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그들이 이 환경 가운데 다가오는 마귀의 여러 가지 억압과 암시는 받아서 즉시로 그것을 입으로 시인해 주는 것입니다. 아이고, 이제 낭패났어요. 이제는 우리는 망했어요. 이 우리 가정은 파괴되었었어요. 우리의 사랑은 다 식어져 버리고 말았었어요. 나는 이젠 실패자입니다. 너무나도 마귀가 주는 암시는 잘 받아서 입으로 시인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마치 활화산같이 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은 받아서 입으로 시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는 것, 귀로 듣는 것, 체험하는 것만 입으로 고백한다면 여러분은 실패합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것이 안 들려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입으로 시인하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시인할 때 이 말씀이 마귀의 권세를 내어쫓고 이 말씀이 하나님 앞에 증거가 되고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큰 믿음의 원동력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강하고 담대하게 믿음을 실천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인 것입니다. 아무리 입으로 주여 주여 해도, 아무리 철야하고 금식한다고 해도 그 자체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와 같은 노력 위에 반드시 실천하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행하지 않고서 하는 믿음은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가장 근원적인 믿음의 실천을 해야 돼요. 근원적인 믿음의 실천이란 성도는 성수주일하여 교회에 나오는 것, 이건 믿음의 실천입니다. 우리 성도는 반드시 자기 수입 중에 11조를 주님께 드리는 것, 이것도 믿음의 실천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11조는 필요 없다, 11조는 옛날 구약시대 하는 일이다, 11조를 오늘 낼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왜냐하면 결사적으로 자기의 마음속에 탐욕과 욕심 때문에 하나님 섬기는 것을 못하게 하려고 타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차라리 내가 굶을지언정, 내가 헐벗을지언정 하나님 앞에 11조 도둑질하고는 살지 않겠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것은 하나님께 드리고 사람에 속한 것은 사람이 줘야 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11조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러므로 아브라함이 11조를 한 것처럼, 이삭과 야곱이 11조를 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11조를 다 드렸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11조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11조를 드리고 그 다음 우리는 전도하는 믿음의 실천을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가 내 속에 있으면 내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라고 여러분 전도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담대하게 믿음을 실천하고 살아나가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엘리사는 아람 군대에게 사로잡히기는커녕 오히려 아람 군대를 다 이끌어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성내까지 데리고 왔습니다. 이 얼마나 위대한 믿음의 승리입니까? 원수에게 잡히지 아니하고 오히려 원수를 사로잡아 가지고서 예루살렘 수도까지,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까지 데리고 왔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오늘 원수에게 포로로 잡히기는커녕 오히려 우리는 원수들을 포로로 잡아서 만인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죄를 포로로 잡아야 될 것이요, 병을 박살을 내고 포로를 잡아야 될 것인 것입니다. 우리는 가난과 저주와 절망을 포로로 잡아야 될 것이요, 미움을 포로로 잡아버려야 될 것이요, 불안, 초조, 절망을 포로로 잡아야 될 것이요, 죽음조차도 우리가 포로로 잡아서 그를 격파해버리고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 영광된 위대한 삶의 승리를 보여주어야 될 것인 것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눈을 뜨고 보면은 우리 편에 있는 자가 원수 편에 있는 자보다 더 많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오늘 이 시간에 성령으로 눈을 뜨고 그 다음에는 믿음으로 그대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이 세상에 고아와 같이 버림받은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함을 받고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아 십자가 밑에서 사는 사람들도 우리 원수들보다도 우리를 위한 자가 더 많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엘리사의 기도를 듣고 그 종의 눈을 떠서 온 산과 들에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한 것을 보게 한 것처럼 오늘 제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이 자리에 예배온 모든 성도들의 눈을 떠서 십자가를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온 주위에 가득 차다는 것을 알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죄의 원수가 있으면 용서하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고, 질병이 있으면 치료하는 권세가 있고, 저주와 가난이 있으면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가 같이 한다는 것을 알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불안과 공포 대신에 평안과 확신이 있으며, 미움 대신에 사랑이 있고, 절망 대신에 소망이 있으며, 죽음 대신에 영생 부활 천국이 있는 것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같이 계신 자가 저들과 같이 있는 자보다 더 많다는 것을 알고 지금부터는 이제는 담대한 믿음으로 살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을 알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두 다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일어서고 앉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가 나타나서 포로로 잡히기는커녕 오히려 모든 부정적인 세력을 포로로 잡아서 승리하여 모든 사람 앞에 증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